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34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을 자세히 한번 보면은 세 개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처녀 달란트, 양과 염소에 대한 내용인데요. 열처녀 달란트, 양과 염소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성경을 언뜻 보면 이해가 잘 안 되는 말씀이지만 사실 이 말씀들은 다 연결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마태복음 25장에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보면은 열처녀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열처녀에 대한 비유가 나오는데 여기서 다섯 처녀, 다섯 처녀가 나오거든요. 그럼 왜 하필이면 열 처녀에다가 그 다음에 다섯 처녀, 다섯 처녀 나누겠어요? 열에다가 다섯, 다섯 이렇게 나눈 거예요. 그러면 달란트 비유에서 몇 달란트씩 주나요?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이렇게 주잖아요. 그럼 왜 하필 그렇게 줘요? 뭐 3달란트, 4달란트, 뭐 또 6달란트 뭐 이런 식으로 주면 안 되나요? 어차피 말하는 건데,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건데, 비유로 말할 때 뭐 하필이면 이렇게 이 숫자를 정해놓고 얘기하겠냐고요. 일부러. 그럴 때는 이게 이제 뭔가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이어서 나오는 말이 양과 염소에 대한 말씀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성경 자체를 가르쳐 주고 싶은 사람이에요. 왜 그러냐면 성경 자체를 알고 있어야 성경 자체가 여러분을 인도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를 항상 만날 수 없어요. 여러분은요. 여러분 자신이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성경이 여러분을 인도해 나가죠. 그러니까 성경 자체를 모르니까 하나의 내용, 설교 이런 것만 한번 듣고 집에 돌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꽤 많고, 그렇게 했을 때 수십 년을 교회 다녀도 성경 모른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성경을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성경 자체를 모르니까 성경 말씀이 자기를 인도해 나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자기를 인도해 나갈 수 있도록 성경 자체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 이걸 내용 자체를 설명해 주기를 원해요. 그렇게 하니까 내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설을 자꾸 늘어놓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 자체를 알려주고 싶으니까, 그 내용만 설명해 주고 싶으니까 그런 겁니다. 마태복음 25장에 열처녀 달란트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가 다 뭐라고요? 연결되어 있다고요. 그럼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 이게 다 뭘로 연결되어 있겠어요? 양과 염소도 뭐라고 했다고요? 양과 염소도 내 마음 안에 있는 두 개의 말씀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내 마음 안에 있는 두 개의 말씀, 그러니까 양과 염소에 대한 말씀을 설명해 놓고 있는 거지, 어떤 사람은 염소 같으다, 어떤 사람은 양 같으다, 그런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달란트 비유는 어떨까요? 다 연결돼 있다 그러니까 달란트 비유도 역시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말씀을 어떤 말씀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다섯 말씀, 두 말씀, 한 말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다섯 말씀, 두 말씀, 한 말씀. 이게 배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배가 되면 열 말씀, 네 말씀, 두 말씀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두 말씀이 되면 안 되니까 이 한 말씀을 갖다가 숨겨놨어요. 이 한 말씀을 숨겨놓은, 한 달란트 가진 자가 숨겨놓으면, 숨겨놓고서 예수님한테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한테? 주인은 어차피 뭐 의로우신 분이니까 내가 꼭 장사 안 해도 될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장사 안 해도 될 거 아니에요. 사실 그 말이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그 말이 맞는 얘기예요. 왜? 아니, 자기가 꼭 장사한다고 해서 <laughs> 뭐 남긴다고 주인이 뭐 기뻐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주인은 돈이 많으신 분이고, 그죠? 이쪽 너한테 줬는데 이거를 장사해라. 누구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너한테 유익하려고. 이게 5달란트 이 가진 자가 5달란트 남기고 2달란트 가진 자가 2달란트 남기고 그걸 다 줬잖아요. 자기들 너네 가져라 그거예요. 주인이 다 뺏어가는 거 아닙니다. 그죠? 그럼 한 달란트는요? 자기도 장사했으면 자기 한 달란트 남겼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 누구 거야? 네 거지. 그런데 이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은 숨겨놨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한 달란트가 뭐라고요? 한 말씀이라고. 그럼 한 말씀이 좋은 거예요? 두 말씀이 좋은 거예요? 한 말씀이 좋은 거지. 당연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 한 말씀이 좋다는 사실을 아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땅에다 숨겨놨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이 한 말씀을 소개했어야 되는데 소개하지 않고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땅에다 숨겨놨다. 이게 땅이 누구예요? 땅은 나잖아요. 우리가 뭘로 만들어졌죠? 예, 흙으로 만들었어요. 쉽게 말하면 땅에 있는 흙으로 만들었어요. <laughs> 땅에 있는 흙으로 만들어졌는데 그 안에 집어넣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 안에 이거를 감춰놨다는 얘기죠. 감춰놓으면 왜 안 되나요? 감춰놓으면 안 된다고 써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네 속에다 감춰놓으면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감춰놓지 말고 장사하라는 거예요, 장사. 그러니까 이 말씀 가지고 장사하라는 거야. 그죠? 그럼 장사가 뭔데요? 장사가 장사? 장사하면 뭐 그러면 나 돈 벌려고 그러는 건가? <laughs> 이게 지금 달란트가 돈이 아니고 말씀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장사하는 거야. 그럼 장사한다는 말은 어디서 찾아야 돼요? 지금 여기가 마태복음 25장의 내용이 지금 다 같이 똑같다 그랬죠? 다 똑같은 말씀인데 지금 이쪽 양과 염소에 대한 것도 말씀, 달란트도 말씀, 그 다음에 뭐도 말씀?
예, 기름 등불도 말씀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기름 등불도 말씀이야. 그럼 기름 등불 말씀에서 거기서 기름 등불을 준비한 다섯 처녀를 슬기로운 다섯 처녀라고 그러고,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을 미련한 다섯 처녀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죠? 그럼 미련한 다섯 처녀한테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뭐라고 그래요? 다 읽어보셨으니까 성경을 여러분 다 읽어보시고 얘기를 듣는 사람들 아니에요, 우리 교회 사람들이. 그죠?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미련한 다섯 처녀 보고 뭐라 그래요? 가서 장사하는 사람한테 가서 사오라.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장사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여기 달란트 가진 사람들이 장사하잖아요. 달란트 가진 사람들이 장사하잖아. 그죠? 달란트 가진 사람들이 장사하니까 그 장사하는 데 가가지고 사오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달란트가 뭐라고? 말씀이라고. 그러면 기름 등불을 사오라고 했으니까 달란트 가진 자에게 가서 장사를 해오면 그 장사를 그 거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뭘 사온 거야? 기름 등불 사오는 거야. 그러면 달란트가 뭐라고? 기름 등불이라고. 기름 등불이 달란트라고. 그게 뭐라고? 양과 염소라고. 그러니까 이게 두 개의 말씀이라고. 두 개의 말씀을 하나로 만들어내는 작업인데요. 자, 열 말씀이 다섯 말씀으로, 다섯 말씀이 다섯 말씀, 다섯 말씀이 나누죠. 다섯 말씀이 두 말씀으로, 두 말씀이 한 말씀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계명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몇 개예요? 사진 찍을 때 하잖아요. 사진 찍을 때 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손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승리의 부위를 하려면 진짜 마음속에서 승리가 일어나야지. 그러니까 두 개의 말씀을 알아야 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요걸 알아야죠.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몇 개의 말씀을 갖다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두 개라고 그랬어요. 10계명이라는 10개의 말씀이 이렇게 두 개로 돼 있다. 그러면 이 10계명은 어디의 중심이에요? 율법의 중심이에요. 율법은 몇 개의 말씀이 돼 있어요? 5개 말씀이 돼 있어요. 모세 5경이라고 그러죠. 모세 6경이라고 안 하잖아요. 모세 5경이라고 그러잖아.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죠? 모세 5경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보리떡 몇 개로 예수님이 5,000명을 먹여요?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여요. 몇 명씩 앉아서? 50명씩 앉아서. 다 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5개, 보리떡 5개로 50명씩 앉혀서 5,000명을 먹이는 거예요. 다 오라고 써 있잖아요, 이게. 그렇죠? 사마리아 여자가 남편이 몇 명? 5명. 지금 집에 있는 남편도 네 남편 아니니까 그 6번째 남편. 그러니까 5명이 있었는데 라고 돼 있는 건 뭐가 있었단 얘기야? 율법이 있었는데 란 말이죠. 그러니까 율법의 남편이란 얘기야. 그게 성전 안에 있는 6번째, 다시 말하면 육체, 옛 성전, 네가 죽어야 할 그 성전, 바로 네 안에 율법이 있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그것도 네 남편이 아니다. 몇 번째가 와야 돼? 7번째 남편이신 예수님이 와야 돼. 그래서 예수님이 찾아온 거예요. 율법의 사람인 사마리아 여자에게 예수님이라는 은혜, 복음의 남편이 찾아온 거다 그 말이에요. 그게 요한복음 4장의 내용이에요.
우리 아시고서 듣고 있는 거죠, 지금? 그렇죠? <laughs> 자, 그러니까 지금 열 처녀 달란트 양과 염소에 대한 비유는 다 지금 뭐에 대한 이야기다? 말씀에 대한 이야기다. 열 말씀, 다섯 말씀, 두 말씀, 한 말씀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두 개는 나누어지지 말고 하나로 되어야 된다 라는 그 말씀들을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기름 등불은 뭐 한 거다? 기름 등불이 어떻게 꺼져갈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기름 등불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했어요? 성령님이잖아요. 성령님. 그럼 성령님은 꺼져 그럼 꺼져야 돼? <laughs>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성령님이 우리한테 들어왔는데 야 꺼져 그럼 꺼져요? 성령님이? 여러분 속에 있는 성령님은 그렇게도 해요? 꺼져 그럼 꺼지고 너 죽어 그러면 죽고 막 이래요? 성령님이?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꺼져 그러면 꺼져 꺼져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기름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은 여러분에게 듣는 때 어떤 때는 들리는데 어떨 때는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떨 땐 들린다라고 하는 건 좋은 밭이 되었을 때 그 씨가 떨어지는 거고요. 씨가 나쁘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름 등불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준비가 안 됐으면 그 씨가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밭에 떨어져도 열매가 안 맺혀져요. 그러면 이 속에 열매가 안 맺혀지면 밭에 씨가 안 떨어지지 않고 거기에 열매가 안 맺혀지면 그 속에서 열매가 안 나타나니까 그거를 기름 등불이 꺼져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 사라지고 있다. 여러분 집에 가면 말씀 들은 거 잊어버려요, 안 잊어버려요? 안 잊어버린다고 하지 마시고 <laughs> 안 잊어버리지 않고 다 잊어버려요. 그게 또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사람인 다 그렇지, 그러죠. 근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기름 등불이 안 꺼진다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속에서 계속 진리의 말씀이 타오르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 속에 꺼지지 않고 계속 타오른단 말이에요. 그게 슬기로운 다섯 처녀라고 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 자꾸 꺼져가는 건요, 그건 미련한 다섯 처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에 심겨진 말씀이 없는 거야. 심겨진 말씀이 자기 속에. 그러니까 교회를 수십 년 다녀도 물어보면 성경을 몰라. 예. 성경 자체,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라. 왜 모를까? 이게 하늘로부터 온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들한테. 하늘로부터 온 말씀이라면 이게 꺼지지 말아야 돼요. 근데 땅에서 자꾸 올라오는 말씀은요, 야곱의 우물에 사마리아 여자가 물 떠러 갔을 때는 어떻게 계속 물을 떠러 가야 돼요. 그래도 갈증이 나요. 그러니까 예수님 만나가지고 어떻게 물 좀 주세요 그러잖아요. 그 어떤 물? 하늘의 물을 달라는 거예요. 하늘의 물을 달라면 그거 먹으면 목마르지 않다는 거죠. 그게 진리의 말씀이라는 거죠. 꺼져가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말씀이 여러분에게 오면은 왜 안 꺼지냐면 성경은 어떻게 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수학 공식과 같다. 규칙이 되어 있다. 그러면 그 규칙과 수학 공식과 같은 이 말씀을 딱 정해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딱 정해놓으면요, 이게 안 없어지죠. 없어지려고 해도 자기 속에 입력이 되기 때문에 안 없어집니다.
근데 왜 이런 공식들을 모르니까 성경을 그냥 자기가 편리한 대로 본 거고 사람들이 얘기한 대로 그냥 들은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그게 하나님 말씀인지도 모르고 사람이 말하는 건지도 모르고 그냥 들은 거잖아요. 그냥 들으니까 이게 공식적으로 딱 규칙이 안 정해 있잖아요. 자기가 공식적으로 딱 규칙이 안 정해져 있으니까 잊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자기 그 어떤 규격이 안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게 딱 돼 있으면 사실 잘 안 잊어버립니다. 왜냐하면 그게 규칙, 공식과 같기 때문에 이게 거기에 다 대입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보면 저보고 그래, 아, 특이하게 설교한다 그래. 특이하게 설교하는 게 아니라 특별하게 설교한다 그랬죠. <laughs> 특이하게 설교하는 게 아니고 특별하게 설교하는 건데, 그 특별하게 설교하는데 왜 이렇게 끊임없이 저렇게 나오는가라고 여러분이 의문을 가질지 모르겠습니다. 끊임없이 나오고 뭐 매일 365일 24시간을 설교해도 계속 나올 수 있는 말씀들이에요. 왜? 요게 그 공식에 대입을 시켜가지고 거기에다 계속 맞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벗어나지 않죠. 성경 말씀에서 전혀 벗어나지 않는데 계속 말씀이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생수가 흐르는데 이게 마르지 아니하고 계속 생수가 흐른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7장의 38, 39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네 배에서 생수가 솟아나리라. 계속 배에서 솟아난다는 거예요. 왜? 배가 어느 부분이에요? 여기잖아요. 그러면 머리는 여기잖아요. 그럼 어디서 솟아난다는 거예요? 너한테서 솟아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어차피 솟아나지. 그죠? 예수님은 어차피 솟아나잖아요. 머리니까. 근데 네 배에서 솟아나야지 너한테서 솟아나야지 그 말씀이. 너한테서 그 말씀이 나와야지 그 말이에요. 그러면 계속 이 성령이 어디로 들어가? 성령이 여기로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요. 이 성령이 여기로 들어간다고. 그래야 가슴으로 알아듣는 거야. 마음으로 알아듣는, 내 심장으로 내 내장으로 알아듣는 말씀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흐르는 거야 계속. 그러니까 가슴으로 깨달은 사람은 있잖아요. 한번 심장으로 주님을 경험한 사람은 잊어버리지 않는 거지 말씀이. 이게. 그러니까 그 말씀이 계속 타오르는 거예요. 속에서. 그게 슬기로운 다섯 처녀라 그러는 거야. 슬기로운 다섯 처녀. 장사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장사할 수밖에 없어. 기름 등불이 계속 꺼지지 않으니까 그 기름 등불을 사고 파는 거죠. 이게 사고 판다는 말이 이게 복음 전도하는 거예요. 그게요. 복음을 전하는 거. 달란트를 전하는 거죠. 달란트 전하는데 그게 이제 속에서 어떤 달란트가 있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전도 보낼 때 예수님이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전도를 보내죠. 몇 명씩 보내나요? 두 명씩 보내요. 아니, 한 명씩 보내면 안 되나? 더 좋잖아요. 한 명씩이면 말씀 하나라고 하니까 말씀 하나씩 보내면 더 좋잖아요. 근데 왜 두 명씩 보내지?
이 성경이 두 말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덴 동산 안에는 나무가 몇 개? 두 개. 선악과와 생명나무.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다는 걸 설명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설교할 때는 항상 두 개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게 증인이 되거든요. 증인은 혼자가 안 돼요. 증인은 둘이 있어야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명씩 보내는 거예요. 전도할 때. 여러분. 괜히 두 명씩 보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이단들은 자기들 두 명씩 보내잖아요. 증인이라고. <laughs> 증인이라고 두 명씩 다니잖아요. 전도하러 가면 꼭 두 명씩. 혼자 가면 쪽팔리니까 두 명씩 보내가지고 둘이 한 명 쪽팔리지 않게 이렇게 두 명씩 그렇게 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죠? 증인이라고 자기들만 증인이라고 또 두 명씩 나가고 그러잖아요. 전도하러. 요즘은 기독교가 전도하고 그러면 이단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왜냐하면 하도 이단들이 설쳐대니까 기독교가 전도하면은 꼭 이단같이 여겨요, 사람들이. 근데 사실은 전도해야 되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이 가는 곳이 그곳이 교회가 돼야 되고, 여러분이 가는 곳이 교회가 소개가 돼야 되고, 그죠? 주님이 소개가 돼야 되고, 그래야 당연한 거죠, 그죠? 근데 두 명씩 보내는 것은 두 개의 말씀을 갖다 설명해 주라는 뜻입니다. 성경은 반드시 두 개의 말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는 양, 하나는 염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염소가 나쁘다, 좋다? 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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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응? 야, 좋다. 자, 염소, 양, 좋다. 둘 다 제물이다, 하나님 앞에. 염소도 제물로 드리고 양도 제물로 드린다. 근데 우리들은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했다? 염소 같은 놈은 나쁜 놈이다. 양은 좋은 놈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러면 그건 아니다. 그건 두 개로 나누어 본 것이다. 그래서 양과 염소가 한 말씀인데 그게 두 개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염소가 먼저요, 양이 두 번째다. 그리고 염소 같은 사람이 있고 양 같은 사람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양을 먼저 얘기할 때는 양이 먼저 복음이고요. 그 다음에 염소가 율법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복음이 오면 율법은 불에 타야 된다. 이런 얘기죠. 양이 먼저 왔을 때 이제 복음이 오잖아요. 그러면 염소는 불에 타야 된다. 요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두 개의 말씀인데 하나가 된다. 이게 어디에서? 우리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내용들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